청문회에 김범석 의장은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새로 부임한 대표가 출석해 하나마나한 답변만 반복했습니다. 강푸른 기자입니다.
쿠팡 실소유주 김범석 대표 없이 시작된 청문회. 일주일 전 취임한 임시 대표만 출석했습니다.
I hereby swear in good conscience.
핵심 증인들도 다 빠져 있는데 오늘 이 청문회를 해봤자 뭐 합니까? 여기서 뭘 얻을 수가 있습니까?
이달 초 있었던 현안 질의 때의 모습이 청문회에서도 또 반복됐습니다. 쿠팡 측은 김 대표에 대한 책임 추궁을 회피하며 김 대표 엄호에만 급급해 강한 질타를 받았습니다.
김범석 의장 아닙니까? 김범석 의장 자유로울 수 없죠? 예 아니로 답하세요.
He and the entire board of directors are aware of this.
됐습니다.
사태의 심각성과 거리가 먼 발언이 이어지면서 시간 뺏기 작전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I'm happy to be here to do so and to answer any questions that the committee might have.
위원장님, 이런 거 이런 의미 없는 답변이 아닌 건 좀.
네, 이거 삭제해드리겠습니다. Happy to be here 이런 거 번역하시겠습니까? 통역?
피해 보상에 대해선 검토 중이라며 이번에도 구체적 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We will be rolling out a responsible compensation plan for our customers.
대신 내년 상반기까지 기존의 비밀번호 대신 패스키 인증을 도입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보안 수준이 더 높은 이 방식은 타이완 쿠팡에서 이미 쓰는 방식인데 한국에는 뒤늦게서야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My understanding, it will be early within the first half of twenty twenty-six. There are just complexities in rolling out across a large user base.
당국은 민관 합동 조사 결과를 전제로 공정위와 함께 쿠팡의 영업 정지 여부를 적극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푸른입니다.
쿠팡의 미흡한 대응에 시민들의 분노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의 불안을 무시하고 있다는 건데 소비자 단체들은 쿠팡 탈퇴 운동에